30번 봅시다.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학생들이 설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라는 거야? 학생들이 종종 혼동하는 개념인, 그래, 이거 중요하죠. 어간과 어근이야. 근데 미리 얘기하기 전에 어간은 그 자체가 무조건 동사 아니면 형용사만 해당되는 거야. 다시 이 선생님보다 내가 한번 더 잘해볼게. 어간은 어간이란 말 자체가 동사하고 형용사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품사랑 연결이 되는 거고요. 요 어근은 같은 말이 뭐라고 그랬지? 실질 형태소잖아. 그럼 얘 뭐가 있어? 실질 형태소니까 명사 되지. 그 다음에 대명사 되지. 수사 되지. 조사 안 되네. 동사와 형용사의 어간 되지. 얘도 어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관형사 되지. 부사 되지. 감탄사 되지. 그러니까 어간이 어근에 포함되는 거지. 이렇게. 자, 어간이란 용언이 활용할 때 중심이 되는 부분으로 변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먹다의 먹, 먹히다의 먹히 이거야. 활용할 때 어간에 붙어서 형태가 변하는 부분은 어미야. 뭐 고, 은이, 어서 등은 먹안, 어개, 고, 은이, 어서 등의 어미가 붙어서 활용한 것이죠. 어근이란 파생이나 합성 등 조어 과정에서 참여하는 요소예요. 그 중에서 중심이 되는 부분이에요. 즉 먹히다의 경우는 먹이고요. 이때 어근에 붙어서 문법적 기능을 나타내거나 부분적으로 의미를 더해주는 요소를 접사라고 한다. 먹히다의 희는 피동을 나타내는 접사지요. 그럼 각자 단어들을 예로 들어 어근과 어간과 어근에 대해 설명해 봅시다. 자, 그러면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 되죠. 웃다야, 웃다, 웃다. 그 다음에 웃기다. 웃다와 웃기다. 얼마나 편해. 봐봐. 다 왼쪽은 다 어간이라니까. 다 왼쪽은 이렇게. 그러면 웃다의 어간과 웃기다의 어근은 웃다의 어간과 웃기다의 어근은 맞지? 어? 기는 여기서 뭐야?
접사잖아. 동생이 좋아. 자세히 설명해 줄게. 동생이 웃다잖아. 내가 동생을 웃기다잖아. 목적어가 있으니까 기는 무슨 접사야? 사동 접사지. 그러니까 이게 접사라니까요. 맨날 웃기고 있네. 목적어가 생략된 상태에 얘기하는 거야. 네가 나를 웃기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나를이라는 목적어가 있는 거야. 웃기고 지랄하네. 웃기고 있네. 나를. 지랄하다는 것은 웃기고 지랄하고, 아, 그런 말 안 하나? 지랄하고 비문이다 그거는. 너는 지랄하면서 나를 웃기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정상이 되겠죠. 따로따로 만들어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웃다의 어간, 웃기다의 어근 맞지? 참고로 얘기할까요? 다음 시간에 용언의 활용해서 할 건데, 어간 얘기는 파트가 용언의 활용이야. 어근이 나오면 이제 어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얘는 단어 형성법 소관이에요. 지난번에 그래서 얘기했잖아. 방학 때도 아, 자꾸 이런 지저분한 얘기를 하는데 101호가 있고 201호가 있단 말이야. 여기에 신혼부부가 어간과 어미야. 남편이 어간이고 아내가 어미야. 201호는 어근과 접사야. 그냥 따로따로 살면 돼. 이렇게 여행 가고 이렇게 바캉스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얘는 얘끼리 하는 거야. 어간 얘기할 때는 어간 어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근 얘기할 때는 실질 형태소만 얘기하는 거야. 실질 형태소는 얘밖에 없지. laugh라는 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웃다의 어간과 웃기다의 어근은 같다. 맞네. 맞네요. 그 다음에 또 뛰어놀다. 얘들아 그럼 맞춰봐. 웃기다는 무슨 어야? 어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야? 파생어죠. 웃기다는 에? 아, 무슨 단일어죠, 그치? 누구야 파생어? 깜짝. 웃기다는 뭐야? 어근과 접사가 있으니까 얘는 뭐야? 파생어죠, 그치? 그 다음에 2번 뛰어놀다. 뛰어놀다.
뛰어놀다는 의미상 중심이 되는 어근 두 개가 결합한 것입니다. 뛰어놀다의 어간은 뭐야? 뛰어놀까지예요. 다 왼쪽이 어간이야. 얘가 어간이지. 어근은 뭐야? 그래서 형태소를 지난번에 공부했던 거야. 애새끼들이 밖에 뛰어놀고 있다. 걔네들은 두 가지 행위라는 거예요. 런도 하고 플레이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저 새끼도 어하고 있다라고 하지 않지. 왜? 뜻이 없으니까. 런도 있고, 그러니까 런도 있고 플레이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상 중심이 되는 어근이 두 개가 결합한 거다. 어근이 두 개가 결합했다는 것 자체가 무슨 어야? 합성어지. 그러면 뛰어놀다는 합성어라고 그랬어. 내가 막 질문할 테니까 맞춰봐. 뛰어놀다는 형태소가 몇 개야? 네 개지. 어간 뛰어놀, 어미 다. 어근은 뭐죠? 뛰랑 놀이죠. 합성어지. 근데 결합 방식에 있어서 얘가 통사적 합성어야, 비통사적 합성어야? 왜 통사야? 어미가 살았으니까. 어미가 살았으면 통사예요. 자, 오케이. 맞으니까 땡. 3번은 이것도 많이 나오는 단어네. 남다르다. 남다르다의 어간은 뭐야? 다 왼쪽이라니까 다 왼쪽. 그래서 남다르다의 어간은 남다르이고, 맞지? 어근은 남이랑 다르다. 이거 맞지? 왠지 아니? 남다르다는 남과 다르다에서 과라는 뭐가 빠진 거야? 부사격 조사가 빠졌지? 조사가 빠진 상태에서 결합했지? 통사야 비통사야? 통사죠. 조사 빠진 거는. 그렇지? 맞네요. 4번 먹보, 먹보, 울보. 그럼 봐봐. 이렇게 끊죠. 이렇게 끊죠. 그치? 먹에는 이런 뜻이 있지. 울은 이런 뜻이 있지. 근데 먹다는 원래 동사 아닌가? 근데 보가 붙어서 뭐가 됐어? 먹는 새끼가 된 거죠. 그러니까 명사 파생 접미사지. 울보도 울다가 동사인데 보가 붙어서 명사가 된 거지. 먹보 울보는 어근 먹, 울의 접사 보가 결합한 것이다. 그래서 이 보는 명사 파생 접미사야. 참고로 알려드릴게요. 이 바보야 라고 할 때 왜 바보인 줄 아니? 어떻게 알았어? 내가 해줬어? 언제 해줬지 이런 거?
그냥 뭔가 얘가 우울해. 밥 먹어. 밥 좋아. 그래서 모든 우울함이 사라지는 아이들 있지. 그래 바보인 거야. 밥만 처먹으면 기분 좋은 애들이 바보라고 해, 바보. 근데 이상하지. 발음 불편해서 비읍이 탈락한 거야. 그것 또한 원래의 어근이 변형된 파생어지. 그치? 맞네. 답이 이것도 5번인가 보네. 동생에게 물건을, 자, 요거 선택지 5번이니까 답도 5번인 것 같은데 서진이가 좋아하는 분석 게임이나 한번 해볼까? 동생에게 또박또박 선생님이 말하면서 해볼게요. 물건을 들려 보냈다. 자, 오랜만이네. 보냈다가 서술어 1. 근데 들려 보내기도 했네. 그래, 따로따로지. 주어 1 생략, 들려 서술어 2. 또 생략이네. 물건을은 목적어네, 동생에게는 부사어네. 품사 볼까요? 동생은 명사, 에게는 부사격 조사. 왜 부사격 조사야? 부사어니까. 물건은 명사, 을은 목적격 조사. 왜 목적격 조사예요? 목적어니까. 들려는 들린다. 다 현재형도 되죠. 동사. 보냈다. 동사. 그러면 품사가 어절, 문장 성분은 4개고 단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단어네. 자, 두둥. 형태소 해볼까요? 동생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조사. 에게가 따로 있죠. 또는 그리고 물건 따로, 을 따로죠. 자, 그 다음에 려네, 려. 그러면 얘를 풀어봐. 들리어져. 들다. 무엇을 들리. 사동접사지. 그러니까 들, 리, 어지. 보냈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보냈다의 기본형이 보내다 아닌가? 그치? 그럼 어간이 보냈는데 이게 과거 아닌가? 그럼 뭐야? 보내, 얻다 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발음이 연속되지, 그치? 그래서 보내었다는 보내, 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원래대로 밝혀야 돼. 그럼 형태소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네 형태소는. 동생은 뭐야? 동생? 명사니까 실질 자립. 에게는 조사니까 형식 의존. 물건은 명사니까 실질 자립. 을은 조사니까 형식 의존. 들 어간이니까 실질 그렇지. 리는 접사니까 형식 의존. 어는 어미니까 형식 의존. 보내 어간이니까 동사의 어간이니까 실질 의존. 엇은 어미니까 형식 의존. 다도 어말어미니까 형식 의존. 이렇게 되는 거지. 동생에게 물건을 들려보냈다 해서 들려의 어간은 드리고 틀렸지. 들리다지. 요거 되잖아. 그치? 들리다네. 바보. 세상에 들리라는 어근이 어딨냐? 아기 공룡 들리도 아니고 잘못된 거지. 그래서 30번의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좋아. 또 몇 번 할까요? 막 나는 이거는 알고 가야 돼 이런 거 없나?